오, 가뿐한데. 저기 할리씨, 제가 지금 라이브 방송하고 있어가지고요. 저기 할리씨? 저 좀 나와주실래요? 할리씨? 저기 좀, 저기 할리씨? 좀 비켜주실래요, 할리씨? 아이, 감사합니다. 아니, 너 크리들한테 인사해, 빨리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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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비켜. 나 우는 척하는데 왜 가려? 엉덩이 치워. 엉덩이 치우라고. 엉덩이 치우라고. 어머, 할리야!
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.
어머, 우리 할리 똥 싸고 왔어. <laughs> 우리 할리 똥 싸고 왔어요, 여러분.
똥 밟았네 똥.
여러분, 급하게 방송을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, 할리 엉덩이 쪽에 <laughs> 응가가 묻어있네요. 그거를 제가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지금 많이 놀래가지고 제 손에 지금 묻었는데 <laughs> 음, 안 묻은 손가락으로 핸드폰 종료 버튼 눌러볼게요. 자, 똥을 보여줄 순 없으니까 오늘도 많이 좋아했고요. 내일도 많이 좋아할게요. 더럽게 끝내서 미안해요.
나는 소시지 코코몽, 장난꾸러기 코코몽, 골목대장 코코몽.